오늘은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나누어서 보시겠습니다. 제가 18절 말씀 먼저 봉독합니다. 여호와의 영광이 성전 문지방을 떠나서 그룹들 위에 머무르니 그것은 내가 그발강가에서 보던 이스라엘의 하나님 아래에 있던 생물이라. 그들이 그룹인 줄을 내가 아나니 아니라. 예. 함께 보십니다. 그 얼굴의 형상은 내가 그발강가에서 보던 얼굴이며 그 모양과 그 몸도 그러하며 각기 곧게 앞으로 가더라. 아멘. 성경에 보면 많은 인물들이 나옵니다. 제사장들도 나오고 왕들도 나오고 선지자들도 나오고 많은 인물들이 나오는데 그중에 이제 장수들이 가끔 나와요. 대표적인 사람이 나아만 장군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아람의 군대 장관이었었는데 전쟁터에 나가서 큰 공을 세웠던 것 같아요. 대단한 용사였다고 성경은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무엇인가 하면 이 사람이 몸에 나병이 걸려 있었어요. 여러분, 큰 공을 세우고 전쟁터에 나가서 큰 승리를 거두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자기의 몸에 나병이 걸려 있는데. 그런데 엘리사를 만나게 됩니다. 엘리사를 찾아가서 요단강에 몸을 7번 씻고 깨끗한 몸으로 회복이 되어서 자기의 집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엘리사와 만났기 때문에 엘리사를 통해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역사를 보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누구를 만나느냐, 누구와 함께 하느냐 하는 것은 굉장히 인생의 중요한 문제인 것 같습니다. 또 한 사람 장수가 있어요. 요압이라고 하는 장수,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대단한 장수였었습니다. 대단한 열정을 가지고 목표를 향해서 쉴 새 없이 달려간 사람이 요압이라고 하는 장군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런 열정에도 불구하고 그는 비극적인 종말을 맞고 말았습니다. 왜냐하면 사람을 잘못 만났고 함께하지 않아야 될 사람과 함께했기 때문에 그런 비극적인 종말을 맞이해버리고 말았습니다. 요압은 다윗의 조카였었습니다. 요압은 다윗이 사울에게 쫓길 때부터 다윗과 함께했던 사람입니다. 그때 이 요압의 선택은 아주 잘한 선택이었었습니다. 왜냐하면 다윗은 이스라엘의 왕이 될 사람으로 하나님이 정하신 인물이었고 후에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서 이스라엘을 아주 강한 나라로 만들 사람이었기 때문에 이때 요압이 다윗 편에 섰던 것, 다윗을 만난 것은 아주 잘한 것이었었고요. 그래 다윗과 함께 요압은 승승장구했습니다. 그는 다윗이 왕이 된 후에 예루살렘을 점령할 때 선봉장으로 섰어요. 그래서 가장 먼저 예루살렘 성을 점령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그의 공로로 군대 총사령관이 되어서 2인자가 되는 그런 영화를 누렸던 사람이 요압이라고 하는 장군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노련하고 힘이 있었던 요압이 결정적인 실수를 저지르게 됩니다. 다윗이 나이가 들었어요. 그리고 늙어지게 되자 요압은 많은 왕자들 중에서 누가 다윗의 후계자가 될 것인가, 그것을 판단해야만 했었습니다. 고심 끝에 요압은 다윗의 둘째 아들 아도니야라고 하는 사람 편에 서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요압은 아도니야와 함께하면서 만세를 불렀습니다. 모든 것이 아도니야와 자기에게 유리하게 돌아가는 것 같이 보였기 때문에 만세를 불렀던 것입니다. 그러나 그의 판단은 잘못된 판단이었습니다. 다윗의 뒤를 이어서 왕이 된 사람은 아도니야가 아니라 솔로몬이었습니다. 그 결과 요압은 솔로몬이 왕이 된 후에 솔로몬에 의해서 제거돼 버리고 말았고, 결국 요압은요, 함께할 사람 잘못 선택했기 때문에 불행한 결과를 맞이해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러면 그 요압과 함께했던 아도니야와 이 아도니야라고 하는 다윗의 아들이 왜 왕이 되는 일에 실패하고 말았습니까? 사실 아도니야는요, 다윗의 많은 아들들이 있었지만 그 중에 으뜸이었습니다. 아도니야가 얼마나 뛰어났으면 요압 장군처럼 힘이 있고 노련한 사람이 아도니야 편이 되었겠습니까? 게다가 요압을 비롯해서 당시의 권력의 중심부에 있었던 사람들, 다윗의 신하들이 대부분 아도니야 쪽에 섰으니 아도니야의 힘이 얼마나 여러분 대단한 것이었겠습니까? 그러나 이 아도니야는요, 왕이 되지 못했어요. 그 이유는 너무나도 간단했습니다. 한 가지, 그가 아버지 다윗과 함께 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랬다는 거예요. 비록 다윗이 늙고 기력이 쇠하였지만 아직 모든 권력이 다윗에게 있었습니다. 그런데 아도니야는 아버지 다윗의 마음을 사지 못했기 때문에 왕이 되는 일에 실패해버리고 말고요, 결국 반역자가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솔로몬이 왕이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솔로몬이 어떻게 왕이 될 수 있었습니까? 그 당시 여러 가지 정황으로 보면은요, 솔로몬은요, 그렇게 뛰어난 인물, 뛰어난 인재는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먼저요, 다윗의 신하들이 솔로몬이 아니라 아도니야에게 마음이 쏠린 것만 보아도 그렇습니다. 만약 솔로몬에게 영웅적인 기질이 있었다면, 어쩌 특출난 것이 있었다면 사람들이 솔로몬에게 모이지 않았겠습니까? 그러나 솔로몬에게 모이지 않고요, 아도니야에게 모였어요. 또 솔로몬은 태어나면서부터 많은 사람들의 환영을 받고 태어난 그런 인물이 아니었습니다. 그를 낳은 여인 우리 밧세바 잘 알잖아요. 다윗의 아내였던 여인이 아니었고 다윗의 부하장수 우리아의 아내였었는데 다윗하고 어찌어찌 해가지고 태어난 아들이 솔로몬이었습니다.
그 일로 다윗은 충직한 우리아를 죽이는 일까지, 간음죄를 범하고 살인죄를 범하는 일까지 저질러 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요, 그 일로 크게 진노하셨어요. 다윗에게 크게 진노하셔서 다윗의 가문에 무서운 진노가 임하지 않습니까? 암논이라고 하는 아들이 이복누이 다말을 욕보이는 일이 벌어져 버리고, 복수를 한다고 압살롬이 암논을 죽이는 일이 가정에서 벌어져 버리고 말아요. 이복 형제들이었지만은 이 욕을 보이고 죽이는 그런 일들이 벌어지고 말고, 또 그 아들 압살롬이 아버지를 대항하여서 반역을 일으켰다가 죽게 되는데, 이 모든 일들 모두가 다윗과 밧세바 사이의 죄로 인해서 일어난 일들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사람들이 밧세바를 어떻게 생각했겠습니까? 저 여자 때문에 모든 문제가 생긴 것이라고 비난하지 않았겠습니까? 바로 이런 여인과 다윗 사이에 태어난 사람이 솔로몬이었기 때문에 솔로몬은요, 어렸을 때부터 궁궐 안에 사람들의 눈총받으며 자라지 않았겠어요? 아는 사람들이 많았기 때문에. 그런가 하면은요, 그는 이미 다른 왕자들이 많이 있는 중에 태어났기 때문에 왕이 될 수 있는 서열에서 저 뒤에 있는 사람이 솔로몬이었습니다. 위로 형님들이 줄줄이 서 있는데 저 뒤에 있는 동생이 왕이 된다는 것이 쉬웠겠습니까? 쉽지 않았을 것입니다. 사람들 말합니다. 혹시 그래도 솔로몬에게는 지혜가 있지 않았느냐, 다른 사람이 따라올 수 있는 없는 지혜가 있지 않았느냐, 그러니 왕이 된 것이 아니냐, 그렇게 말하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솔로몬이요, 지혜의 사람이었던 것은 틀림이 없습니다. 그러나 솔로몬이 왕이 되기 이전부터 지혜로운 사람 아니었다는 것 우리 알잖아요. 솔로몬이 왕이 됐어요. 그리고 기브온이라고 하는 산당으로 와서 1,000번제를 드렸어요. 그때 하나님께서 내가 너에게 무엇을 줄꼬 물으셨고요. 그때 솔로몬이 지혜를 구하였을 때 하나님께서 그에게 지혜를 주셔서 비로소 지혜로운 사람이 되었던 것이지, 솔로몬이 처음부터 특출난 지혜를 가지고 있었던 사람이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렇게 많은 약점이 그에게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솔로몬은요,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어요. 그 이유가 무엇이었습니까? 뛰어난 지혜가 있었던 것도 아니고 태어나면서도 약점과 비난거리를 가지고 태어난 사람이었고 나이도 어린 그가 어떻게 이스라엘의 왕이 될 수가 있었습니까? 이유 간단하잖아요. 아버지 다윗이 그와 함께 했기 때문에 그랬다는 거예요. 아버지 다윗이 솔로몬과 함께 했기 때문에, 아버지 다윗의 마음이 솔로몬과 함께 했기 때문에 그는 많은 단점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의 왕이 될 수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누구와 함께 하느냐, 이 문제는요, 우리의 인생에 있어서 매우 중요하고도 중요한 문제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래서 기왕이면 향기로운 분들과 함께하는 여러분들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향기로운 분들과 함께하면 그 향기가 우리 인생에도 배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도 아름다운 향기를 내는 인생을 살게 되는 것이라. 그런 악취를 풍기는 사람 함께하면 우리에게서 악취가 풍길 수밖에 없는 것이라. 존귀한 분들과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도 존귀하게 되는 것이라. 천박한 사람들과 함께하면 우리의 인생도 천박해질 수밖에 없는 것이라. 여러분, 사랑을 아는 분들, 사랑하는 분들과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그 사랑이 우리를 강하게 만들어 줄 것입니다. 그러나 이 힘든 세상을 살아가면서 비난하고 중상하고 질투하는 그런 이들과 함께하면 우리 인생이 틀림없이 불행해질 수밖에 없는. 여러분, 누구와 함께 하십니까? 여러분의 인생에 도움이 될 만한 분들, 힘이 될 만한 분들, 여러분의 인생을 아름답게 만들어줄 수 있는 그분들과 함께 하셔서 복인 인생을 살아가는 우리 양일의 권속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누구와 함께 하느냐 중요한 거예요. 그런데 무엇보다 중요한 것이 있어요. 하나님과 함께 하는 것입니다. 아름다운 향기를 내고 존귀하게 만들고 사랑하는 분들, 그런 분들과 함께하는 분 참 중요합니다. 그러나 그것들보다 훨씬 더 중요한 것은요, 하나님과 함께 하는 것입니다. 우주 만물을 만드셨잖아요. 인생을 지으셨잖아요. 그러므로 우리 인생을 가장 잘 아시는 분이십니다. 그분과 함께하면 우리 인생이 복이 되게 되는 것입니다. 그분은 전능하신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그 하나님은 우리의 힘과 능력이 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 무엇보다요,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의 아버지이시라. 여러분, 더 중요한 사실이 있어요. 무엇인지 아십니까? 그 하나님, 전능하시고 사랑이 많으신 창조주신 그분이요, 우리와 함께 하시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인 이 성경에 보면은요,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고 하시는, 하나님과 우리와 함께 하시고 싶어 하신다는 말씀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내가 너희와 함께 하리라. 내가 의로운 오른팔로 너희를 붙들어 주리라. 너희 있는 곳에 나도 있게 하리라. 계속해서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고 말씀하시는 그 말씀들로 가득한 것이 성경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와 얼마나 함께 하시기를 원하셨으면 그 아들을 이 땅에 보내시면서, 육신의 옷을 입고 이 땅에 보내시면서 그 이름을 무엇이라고 지으셔서 보내셨나? 임마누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다. 그렇게 이름을 지으셔서 우리에게 보내셨습니다.
그 하나님이 우리와 얼마나 함께 하시고를 싶으셨는지 이름까지 임마누엘이라고 하는 이름을 가지고 우리에게 오셨다는 것입니다. 그뿐입니까? 예수님 3일 만에 부활하셨어요. 40일 이 땅에 계시다가 감람산에 승천하며 제자들에게 말씀하시잖아요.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세상 끝날까지 우리 함께 하시겠다는, 우리와 함께 하시기를 원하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향기가 나지만 우리에게서는 죄로 인해서 악취가 나잖아요. 하나님은 참 사랑이시지만 우리는 사랑을 잘 모르잖아요. 하나님은 존귀한 분이시지만 우리는 천박합니다. 타락한 이후로 우리는 그렇게 되었잖아요. 하나님은 능력의 하나님이시지만 우리는 무능합니다. 그럼에도 하나님께서는요, 그런 우리와 함께 하시기를 원하신다는, 계속해서 말씀하세요. 내가 너희와 함께 하겠다. 어디로 가든지 너희 지킬 것이다. 의로운 오른손으로를 붙들어 주실 것이다. 그러니 두려워하지 말라. 계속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저는 이런 말씀을 볼 때마다 가슴이 저려오는 것 같은 생각이 많이 들 때가 있어요. 왜? 그 속에서 우리를 하나님이 얼마나 사랑하시는가, 그 사랑이 느껴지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천국 어떤 곳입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그곳이 천국이 되는 것입니다. 지옥 어떤 곳입니까? 하나님이 함께 계시지 아니하면 그곳이 지옥이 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가장 큰 축복이 무엇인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요, 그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지 못하도록 만드는 사람들이 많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못하도록 그렇게 사는 사람이 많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말씀이 그것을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본문의 에스겔 선지자가 본 환상입니다. 18절 말씀을 여러분 보세요. 여호와의 영광이 성전 문지방을 떠나서 그룹들 위에 머무리니 그랬어요. 여호와의 영광이 성전 문지방을 떠난다고 그랬어요. 이게 무슨 말인가? 여호와 하나님께서 지금 성전 밖으로 나가시고 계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성전이 어떤 곳입니까? 성전은 하나님이 머무는 곳이, 하나님이 계시는 곳이 하나님이 머무는 하나님의 집이 성전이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 성전을 떠나시겠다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께 성전을 떠나시는 것입니까? 성전에 온갖 더러운 걸로 가득했기 때문에, 온갖 더러운 걸로 가득했기 때문에 그 성전에 하나님께서는 계시기를 원치 아니하시고요, 성전을 떠나시겠다는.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앞부분에 보면 하나님께서 에스겔 선지자에게 예루살렘 성전 안에서 벌어진 일들을 보여주시는 그런 장면이 나오는데요. 에스겔이 보니까 성전 안에 별별 해괴한 것들이 다 있었어요.
8장 3절에 보니까 북쪽을 향한 문에는 질투를 일으키게 하는 우상의 자리가 있었고, 또 8장 5절에 보니까 제단 문어귀 북편에는 질투를 일으키는 우상이 있었고, 10절에 보면 각양곤충과 가증한 짐승과 모든 우상들이 그 벽에 그려져 있고 성전벽에 우상들이 막 가득하게 그려져 있었다는. 14절에 보니까 성전에서 디모스 신을 위하여 애곡하는 여인들이 있었고, 하나님 앞에 제사 드려지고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소리를 가득 채야 될 그 성전 안에 이방 신을 위해서 애곡하는 여인들이 있었고, 16절에 보면 그 성전 안에 태양신을 예배하는 여인들이 있었다고 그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거룩해야 될 성전, 그래서 하나님이 머무셔야 될 하나님의 성전에 더러운 것들이 가득하고 하나님께 가장 싫어하시는 우상들이 가득해 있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런 것들이 보기 싫으셔서 성전을 떠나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오늘 역사적인 배경을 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상 숭배에 빠지고 교만하여서 하나님을 떠난 타락한 유대 백성들을 향하여서 선지자들을 보내셨어요. 수없이 돌아오라고 경고하셔서 돌아오라 돌아오라. 말을 듣지 않자 채찍으로 때리기도 하시면서 그들을 깨워주셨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지 않고요, 하나님께 범죄하면서 점점 더 그들의 죄악이 심해졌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할 수 없이 매를 드셨습니다. 주전 593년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의 군대가 쳐들어와서 예루살렘 포위하고 왕이 된 지 석 달밖에 되지 않은 여호야긴이라고 하는 유다의 왕의 눈을 뽑아버렸어요. 그리고 쇠사슬에 매가지고 귀족들과 함께 포로로 끌고 가버리고 말았습니다. 여호야긴 대신에 시드기야를 왕으로 세웠고 유다는 바벨론의 속국이 아닌 속국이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때 에스겔이 바벨론 포로로 함께 끌려간 것입니다. 포로로 끌려간 에스겔은 5년 후에 선지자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고 22년 동안 선지자로서의 사명을 감당하게 되는데, 그때까지는 그래도 아직 남왕국 유다가 완전히 없어지고 멸망한 것이 아니었었습니다. 시드기야 왕도 그대로 있었고요, 예루살렘은 건재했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 에스겔을 통해서 경고하셨어요. 너희들 응? 한번 매를 때려서 바벨론을 통해서 어려움을 당하고 있지만 아직 너희들이 완전히 망한 것은 아니다. 그러니 하나님께로 돌이켜라. 정신을 차리고 하나님께 돌이켜라. 지금이라도 정신을 차리고 우상을 버리고 가증한 것들 버리고 교만을 버리고 하나님께로, 내게로 돌아오라. 하나님께서 에스겔을 통하여 경고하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백성들은 정신을 차리지 못했습니다. 여전히 하나님 버리고 우상 숭배하고 가증히 행하고 교만하고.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이 바로 그 무렵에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보여주신 환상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환상을 통하여서요, 내가 성전을 떠나는 것처럼 유다 왕국을 완전히 포기하겠다, 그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환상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충격적인 환상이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완전히 성전에 떠나셨고요, 타락한 도성 예루살렘을 떠나 성 밖으로 나가셨습니다. 그때부터 이 예루살렘 성전과 예루살렘 성은 이름만 하나님의 집이었을 뿐이지 하나님께서 계시지 않는 주인 없는 집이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떠나신 결과는요, 완전한 멸망이었습니다. 그 587년 느부갓네살 왕이 군사를 거느리고 2차로 공격해와서 유다 왕국을 완전히 멸망시켜버리고 말았어요. 시드기야 왕이 눈이 뽑혀버리고 모든 귀족들, 지도자들 만한 사람들 포로로 끌려가 버리고 예루살렘 완전히 폐허가 되어버렸고요. 사람들의 피가 예루살렘 거리를 타고 흘러넘쳤다네. 하나님이 없으면 완전히 망하게 되는 것이라. 완전히 예루살렘이, 그 거룩했던 도성 예루살렘, 거룩했던 하나님의 성전이 완전히 멸망해버리고 나라가 흔적조차 없어져 버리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아니하면 망할 수밖에 없는 것이라. 우리는 그 예를 사울을 통해서도 알 수 있잖아요. 사울이 이스라엘 초대 왕이었었어요. 겸손하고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를 왕으로 세우셨는데 왕이 되고 나서 그의 마음이 교만해지기 시작하는 겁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멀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자 하나님께서 그를 버리셨어요. 떠나셨어요. 결국 사울과 그의 두 아들들 블레셋과 전투를 벌이다가 블레셋 사람들의 칼에 맞아서 죽어버리고 말지 않습니까? 화려한 왕복으로 그의 몸을 감싸고 앉아 있었지만 그 안에는 하나님이 계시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포장이 아니라 내용물인 것입니다. 아무리 좋은 옷을 입고 아무리 좋은 명성과 지위를 가지고 있다고 할지라도 그 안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지 아니하면 껍데기가 되고 마는 것이라. 말씀을 준비하면서 야, 내 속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아니하면 어떡할까? 어떻게 할까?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는 목사가 무슨 필요가 있을까? 하나님께 떠나신 성도들, 그 모습이 어떨까? 하나님이 그 교회에서 떠나시면 그 교회는 이미 생명을 잃고 만 것입니다.
하나님이 떠나시면 끝이라고 하는 사실을 다윗은 알았어요. 그래서 밧세바로 인하여서 범죄하고 난 후에 나단 선지자가 와서 그의 잘못을 책망하고 그의 잘못을 깨닫고 난 후에 다윗은요, 하나님 앞에 눈물로 울며 울며 애원하면서 또 애원하면서 매달리고 하나님 앞에 매달렸습니다. 시편 51편 11절 말씀인데요. 나를 주 앞에 쫓아내지 마시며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마옵소서. 하나님, 비록 내가 죄를 졌고 내가 범죄하였지만 하나님 주님 앞에서 나를 쫓아내시면 난 갈 곳이 없습니다. 주의 성신을 거두시면 난 망할 수밖에 없고 필요 없는 인생이 되고 맙니다. 하나님, 나를 쫓아내지 마시고 나에게 주의 성신을 거두지 마옵소서. 울며 울며 하나님 앞에 다윗은 매달렸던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우리 말씀을 드리면 다짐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무슨 일이 있어도 하나님과 함께 하리라. 우리의 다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과 함께 인생길을 걸어야 되는 것입니다. 줄을 서야 된다면 하나님께 줄을 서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과 함께하고 하나님과 한 걸음 한 걸음 걷고 절대로 하나님을 떠나서는 안 되는. 뿐만 아니라 여러분, 내가 하나님을 떠나지 않는 것도 중요하지만 내게서 하나님이 떠나시도록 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영원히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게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더러운 것들을 모아 내어버리고 정결한 영혼을 가져야 되는, 성전에 우상의 자리가 가득하고 가증한 것들이 가득하고 하나님 떠나실 수밖에 없었. 더러운 것들 다 내어버리고 정결하고 성결한 영혼을 가져야 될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이야기했던 것처럼 경건에 이르기를 날마다 연습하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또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그래서 하나님과 행복한 동행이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야 되는 것이라. 바라기는 주님과 행복한 동행을 이루며 살아가시는 하나님의 사람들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경건의 일기를 날마다 연습해야. 조지 뮬러 목사님 이야기 제가 몇 번 한 것 같은데, 기도 응답을 무려 5만 번이나 받으셨다고 그래요. 여러분 기도하십니까? 대답 좀 한번 해보세요. <laughs> 기도 이야기, 전도 이야기 나오면 조금 우리가 부끄러워지는데, 뭐 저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기도하십니까? 아, 그거 봐요. 기도하십니까? 기도하다 얼마나 응답 받으셨어요? 조지 뮬러 목사님 평생 5만 번 이상의 응답을 받으셨다고 그래요.
그 비결이 무엇이었겠습니까? 그분이 쓰신 이제 일기가 있는데, 일기가 남아있는데 그분의 일기를 보면 그분이 어떻게 기도응답의 사람이 될 수 있었을까 하는 비결을 발견할 수 있다고 이제 그래요. 그 일기 중에 한 곳을 좀 읽어드립니다. 5월 7일, 내가 매일 해야 할 일 중에 으뜸 가는 일은 주님과 교제하는 일이다. 가장 중요한 일이 뭐라고요? 주님과 교제하는 일. 나의 주된 관심사는 내가 얼마나 많이 주님께 봉사할 수 있는가 하는 것이 아니고 나의 내적 자아가 어떻게 하면 좀 더 많은 영적인 영양 공급을 받을 수 있을까 하는 것이다. 나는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복음의 진리를 전하고 성도들의 믿음을 북돋아 줄 수 있고 실의에 빠진 사람들을 위로해 줄 수 있고 또한 주님의 자녀로 살 수 있는 일이 많다. 그러나 주님 안에서 나의 내적 자아가 주님과 늘 교제하며 주님께로부터 영적인 양식과 힘을 얻지 못한다면 내가 하고 있는 이 사역은 실패할 수밖에 없는 것이다. 그러므로 내가 해야 할 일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은 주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을 하고 기도하는 일이다. 그 일을 통하여서 나의 마음이 주님께로부터 위로와 격려를 받으며 때로 경고와 채찍질도 받게 되는 것이다. 그리고 그 밑에 기록하고 있어요. 난 아침에 잠자 일어나면서 제일 먼저 기도로 하루를 시작한다. 그래서 제가 가끔 그런 말씀 드리잖아요. 여러분, 아침에 잠에서 깨어나시면서 무슨 생각, 어떤 생각을 하시면 잠자리에 깨어나십니까? 전에도 한번 말씀드렸죠? 내일부터 훈련 좀 하시기를, 경건의 일을 우리가 연습해야 되는데 아침에 깨어나면서 주의 말씀으로 깨어나는 거예요. 우리가 시편 1편 1절 2절 하나님께서 이번 달 말씀 우리에게 주셨잖아요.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그 다음 뭐예요? 복 있는 사람은? 복 있는 사람은 오늘 3주째인데 나올 때까지 좀 한번 해볼까요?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함 죄인의 길에 서지 말씀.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아니면 주님 감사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시작하는 하루하고 피곤하다, 내가 그 사람 만나서 뭐라고 이야기를 할까? 아침 뭐를 먹지? 이렇게 시작하는 하루하고 그 사람의 하루가 같겠습니까? 하루를 다 살고 잠자리에 주무시면서 어떤 생각을 하시면서 여러분 잠자리에 드십니까? 마찬가지예요. 주님께서 오늘 나의 길이 되시고 등이 되셔서 나의 인생을 인도하셔서 고맙습니다. 감사로 하루를 마치고 기도를 하루를 마치면 그렇게 하루가 시작되고 그렇게 하루가 마쳐지게 되면 그 사람의 인생이 아름다운 인생이 되지 않겠습니까? 이것이 경건의 일기를 연습하는 것이고요. 이렇게 경건의 일기를 연습하다 보면 주님 나와 함께 하시고 내가 주님과 함께 하는 삶이 되어서 다윗처럼 다니엘처럼 요셉처럼 승리하는 인생이 되게 되는 것이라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코로나 때문에 삶의 분주하고 바쁜 여러 가지 환경 때문에 주님 잃어버리고 살아가려고 참. 코로나가 무서운 것이 아니라 계속 말씀드리지만 일로 인하여서 주님과의 거리가 멀어지고 주님과의 교제가 끊어지고 경건에 이르기를 연습하는 일이 끊어지고 멀어지게 되는 것, 이것이 정말 무서운 것이라. 광야 생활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동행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동행하시자 물이 없어도 문제가 안 됐고요. 양식이 떨어져도 문제가 되지 않았어요. 추워도 문제가 되지 않았고 더워도 문제가 되지 않았어요. 하나님 그들을 가나안까지 인도해 주셨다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 함께 하시면 축복된 인생이 되게 되는 것이라. 이렇게 경건에 이른 연습을 날마다 하시면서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사셔서 복된 인생, 아름다운 인생, 주님이 축복하신 인생 살아가시는 우리 양일의 권속들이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무엇보다도 주님 내 안에, 나 주님 안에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욕심내는 저희들 되게 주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나 주님께로부터 멀어지지 않으며 나 주님 나 떠나지 않도록 경건에 이르기를 연습하고 늘 기도하고 말씀 가까이 하는 삶을 살게 하셔서 시간 시간 순간순간 하나님 주시는 지혜를 깨닫고 하나님 주시는 은총 속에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셔서 다윗처럼 다니엘처럼 요셉처럼 주님 보시기에 아름다우며 주님이 축복하는 인생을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